네, 고급 설정 들어가면 아까 말한 대로 고화질, 초고화질. 근데 이게 720이고, 아니, 1270인가 하고 이게 이제 1920 초고화질일 거고. 프레임 30. 후방 사용 시 좌우 반자. 야, 이것도 지원해주네요. 일반적으로 저가형은 안 되던데. 역시 <laughs> 뭔가 다르긴 달라요. 차량 옵션도 이렇게 하고, 메모리 할당량은 사용 조정해서, 이게 사람들이 이거를 원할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이렇게.